이어서 산불 진화 상황, 또 투표관리 부실 논란 짚어보겠습니다. 김성환, 최영일 평론가 나오셨습니다. 자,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야, 경북 울진 산불이 벌써 닷새째인데 이 영 불길이 잘 안 잡혀요.
네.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불을 끄고 있는 사이에 새 불이 나고 있다.
음.
이렇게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오늘 홍천 북방면 원서리에서 또 불이 났다. 이런 얘기가 지금 들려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일단 영월 산불은 주불은 잡았다. 이런 이제 얘기가 나오고 있고요. 강릉 동해 산불은 다행히 산불이 확산하지는 않은 상황이어서 오늘 중으로 주불을 잡는 게 목표다.
네.
이런 얘기가 있고요. 그리고 문제는 이제 경북 울진과 강원 삼척에서 난 산불입니다. 지금 화선이, 그러니까 불이 난 이렇게 그 선이라고 해야 되나요? 능선을 따라서 불이 난 지역이 한 수십 킬로미터에 해당이 되기 때문에 이 지역의 산불을 한꺼번에 다 잡는다는 건 현실적으로 쉽지 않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요. 아무래도 산불이 장기화할 것 같다는 얘기까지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헬기가 80여 대, 인력도 4,000명 넘게 지금 투입이 됐는데 안전에도 유의를 하셔야겠고요. 불길은 좀 빨리 잡혔으면 좋겠습니다. 자, 울진의 금강송 군락지?
네네.
여기 이야기 계속 나오는데 어떻습니까, 지금 상황이?
맞습니다. 여기가 지금 울진군 소광리인데요. 여기가 금강송이라는 게 이제 우리나라에서 자생하는 아주 귀한 특별한 소나무인데 지금 수령이 500년 넘은 보호수가 두 개가 있고요. 지금 한 평균 수령이 한 150년, 200년 넘는 것도 지금 8만여 그루가 있는 곳이거든요.
네.
이게 한국전쟁도 피해갔던 곳이고 조선 왕조 때부터 이제 지켜져 온 귀한 숲인데 여기에 지금 경계선을 아까 말씀하신 화선이 이게 불이 넘어갔다는 거죠.
군락지 안쪽으로 넘어왔다.
군락지 안쪽으로. 그래서 이제 사실은 지금 나흘 동안 버텼는데 지금 불이 조금 더 번진 상황이고 최대한 이걸 막기 위한 총력전이 지금 펼쳐지고 있습니다. 아까 말씀하셨던 이제 강릉 동해 지역은 어제는 95% 정도 진화율을 보이고 있어서 조금 더 잡으면 오늘 끝날 것 같았는데 현재 90%로 조정이 됐습니다. 그럼 불이 조금 더 번졌다는 얘기가 되고요. 계속 건조한 날씨, 양간지풍, 바람 방향도 돌변하고 있어서 문제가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금강송 군락지는 그냥 소나무 몇 그루가 아니라 유전적으로 굉장히 중요한 가치가 있는 곳이어서 빨리 좀 불길이 잡혔으면 좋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자, 피해 상황 저희 정리해놓은 그래픽을 좀 올려주시죠.
네.
네.
피해 상황 지금 어떻습니까?
오늘 새벽 5시를 기준으로 해서 말씀드리면요. 산림은 21,700여 헥타르, 그러니까 서울시 면적으로 따지면 3분의 1 정도.
서울의 3분의 1.
예, 축구장 면적으로 따지면 3만 500배에 해당하는 그런 굉장히 넓은 지역이 지금 소실이 됐고요. 주택은 348개소, 농축산시설은 42개소, 공장 및 창고는 119개소가 지금 피해를 입은 상황으로 집계되고 있습니다.
네. 정말 국가 재난이라고 불러도 손색이 없는 엄청난 규모입니다.
음.
관련해서 오늘 대통령 발언 듣고 이어가겠습니다.
오늘 강릉과 동해시를 특별재난지역으로 추가 선포했습니다. 관계부처는 이재민들이 하루속히 일상으로 복귀할 수 있도록 신속한 복구와 피해 지원에 최선을 다해주기 바랍니다. 이번 산불은 50년 만의 가뭄과 강풍의 영향으로 순식간에 초대형 산불로 커졌고 진화에 매우 큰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외국에서도 빈발하고 있듯이 우리나라의 산불도 이상기후의 요인이 본격적으로 작용하기 시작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 건조한 봄이 이제 시작인데 정말 걱정입니다. 자, 특별재난지역으로 지정이 되면 어떤 지원을 받게 되나요?
일단 산불 피해를 입은 주택 등 시설에 대한 지원을 하게 되는데요. 왜냐하면 지방자치단체 원래 자체 예산을 통해서 지원을 하게 되는데 국고로 이제 지원을 해주는 겁니다. 근데 전체 사회시설의 경우에는 복구비의 70%, 공공시설은 50%를 국고로 지원을 해주게 되고요. 피해 주민들에게는 특별 위로금이 지급됩니다. 그리고 주택이 소실된 경우에는 8,800여만 원, 그리고 반파된 경우에는 4,400여만 원을 지원을 해주는데 이건 그냥 지원금으로 주는 게 아니고요. 1.5% 연 금리로 20년 상환으로 융자 지원을 해주는 겁니다. 그리고 공공임대주택과 전세임대주택도 지원을 해주게 되는데요. 최대 2년 동안 임대료의 절반을 또 지원해줍니다. 그리고 건강보험료라든가 일반 통신료, 그리고 국민연금 이런 것들을 감면해주거나 납부율을 유예해주기도 하고요. 그리고 이제 민간 지원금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구호단체가 성금을 걷었을 경우에 그 성금도 전달이 됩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곳이 이제 산림지역이잖아요. 근데 주택이 소실된 것도 소실되지만 생활의 터전이 다 산림에 있어요. 예를 들면 버섯을 채취한다거나 산나물을 채취한다거나 이렇게 돼 있는데 지금 산림 자체가 지금 소실이 돼버리면 삶의 터전이 지금 사라지는 거 아닙니까?
그렇네요. 생업에 또 문제가 생기겠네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그 부분에 대한 지원은 지금 턱없이 부족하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네요. 듣고 보니까 정말 집만 새로 지어준다고 해결되는 게 아니니까
네.
맞습니다.
당장 생계를 어떻게 할지 또 문제예요. 근데 이 불을 끄는 과정에서 비상근무했던 40대 소방관이 또 숨졌군요.
어제 충남 소방본부 소속의 고모 소방경이 자택에서 숨진 채 발견이 됐거든요. 고 소방경은 숨지기 전날까지 경북 울진과 강원 삼척 산불에 지원 인력으로 파견이 됐었다고 합니다. 근데 귀가 후에 피곤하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잠자리에 들었는데 깨어나지 않았다고 하는데요. 그러니까 원래 파견이 되기 전에도 추가 근무를 1개월 동안 한 50시간 이상 할 정도로 굉장히 피곤한 상태였다고 하고요.
아휴.
산불 현장에 지원을 나간 다음에도 닷새 연속으로 비상근무를 했다고 합니다. 근데 현재 사망 원인은 정확하게 알 수는 없는 상황이니까요. 경찰은 국과수의 부검을 의뢰한 상황입니다.
소방인력, 구급인력 부족하다는 얘기는 저희가 늘 하고 있는데 이것도 새 정부가 들어서면 새 대통령이 방법을 찾았으면 좋겠습니다.
맞습니다.
자, 수사 상황은 어떻습니까?
네, 그러니까 지금 이게 자연 발화냐 아니면 인재에 의한 실화냐. 그러니까 지금 현재 그 울진의 경우에는 여기 북면 두천리 처음 야산에서 불이 시작됐어요.
네.
발화 지점인데 100m 거리엔 펜션이 있고 왕복 2차선 도로가 있는데 연기가 나기 한 10분 전부터 CCTV를 돌려보니까 차량 3대가 지나갑니다. 그렇다면 혹시 누군가 꽁초를 던져서 담배꽁초에 의한 실화냐 아니면 이게 건조한 상태에서 자연 발화냐 이것을 경찰이 이제 수사하고 있는데 꼭 확인이 돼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실화인지 자연 발화인지, 실화라면 누구의 실화인지 확인이 돼야죠.
네. 그렇죠.